써니 방금 고호에 삼나무가 있는 밀밭을, 그러니까 원래는 가을이죠. 가을 풍경인데 이거는 이제 밀밭을 그냥 황금색으로 한 거고, 그리고 양귀비 좀도 그렸고, 이건 굉장히 쉽죠. 그리고 이제 요거를 봄으로 바꿔봤단 말이죠. 얼마 전에. 쉽긴 한데 시간은 좀 많이 걸려요. 시간은 좀 많이 걸리고. 그래서 이거는 한 아미고가 15만원, 비아미고가 30만원. 그리고 그 지금 그 부산으로 갔던가? 잠깐 어디로 갔지? 아, 제주도로 갔구나. 제주도에 간 그 보사노바는 아미고가 20만원, 비아미고가 50만원. 이렇게. 비아미고가는 뭐냐면은 이제 네이버 스토어 가격을 말하는 건데, 이제 최근에 제가 아미고님들을 아트페어 오면은 많이 많이 할인, 막 80% 할인, 50% 할인 이렇게 해주고 있거든요. 제가 <laughs> 유지비가 필요하다 보니까. 자, 그래서 이제 그 덕장님이 이제 인터뷰도 하고 그동안 1년 넘게 고생을 많이 해서 이제 선물을 하려고 그 사주를 보니 컬러 테라피를 하려면 흰색하고 빨간색이 많이 들어가야 덕장님의 사주가 이제 균형 잡힌 하나의 완전체가 된단 말이죠. 그래서 이 겨울 풍경을 그리려고 해보았으나 하는 과정에서 제가 알게 된 게, 뭐 그냥 대충 보면 겨울 풍경 같지만 섬세하게 하려면 여기 있는 노란색이 겨울에 죽은 풀색이 나와야 돼요. 어떤 색이냐면 그래서 이 색이 나와요. 그러니까 이 풀밭에 눈이 왔다 그러면은 이 사이사이에 완전히 흰색을 바르면 또 재미가 없어요. 그럼 사이사이에 겨울철 나뭇잎색이 나와줘야 되는데 그게 이런 색이란 말이에요. 이런 색이에요. 그러니까 이걸 만들어서 여기다가 군데군데 붓터치를 해준 다음에 다시 또 그 위에다 흰색을 발라야만이 설원 풍경이 된단 말이죠. 그리고 이제 여기는 보통 사철나무가 많기 때문에 크게 바꿔줄 필요는 없어요. 하지만 이 녹색 부분이 보이는 게 있거든요. 이거는 약간 더 어두운 녹색으로 바꿔줘야지 진짜 겨울에 사철나무가 된단 말이죠.
그러니까 봄 풍경으로 바꾸는 게 훨씬 쉽다라는 걸 깨닫게 된 거죠. 제가 이걸 겨울 풍경으로 바꾸려다 보니까 와, 이거는 대량 생산할 수가 없구나. 그러니까 이거 하나만 그냥 덕장님 선물용으로 하나만 하고 말자. 그런 판단을 내렸어요. 되게 계절을 바꾼다라는 게 참 어렵구나. 겨울로 바꾸는 게 훨씬 어렵구나. 봄은 훨씬 쉬워요. 봄은 쉽고 뭐 얼마든지 더 화려하게 할 수 있어. 봄은 더 꽃을 더 많이 막 그리고 보리밭으로 만들어 버리니까. 그래서 이 그림은 이제 덕장님 선물용으로 딱 하나만 할 건데 이 태양은 빨강으로 바꿀 거예요. 그런데 이제 어느 정도 빨강으로 할지를 제가 점점 점점 한번 빨갛게 하면서 이 양귀비 정도, 이 양귀비는 또 사라져야 돼. 겨울이니까 없어요. 이제 없을 건데 사라져야 되고, 군데군데 이 마른 나뭇가지가 있어야 되는데 마른 나뭇가지가 이 뒤쪽이나 여기 이런데 마른 나뭇가지를 얇게 또 그려줘야 돼요. 그러니까 겨울 풍경이 훨씬 더 난이도가 높다라는 걸 알게 된 거죠. 이 풀을 그리는 것보다는 마른 나뭇가지를 그리는 게 더 어렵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만 하고 말자. 그래서 아미고님, 그러니까 이거 자체가 많이 남질 않아서 한 20개 정도 그 봄 풍경으로 완전히 봄으로 바꾸는 거, 그 보사노바 보리밭으로 바꾸는 거, 그거는 이제 여기서 아미고의 기준은 판화 100만 원 이상 사신 분으로 할게요. 100만 원 이상 하신 분. 그래서 그림은 아무것도 안 하고 뭐 99만 원 주식 투자만 했다 그러면은 할인해 드릴 수는 없다. 그 어떤 기준선이 있어요. 그 할인을 받는 아미고의 기준선이 있을 것 같아요. 그렇게 잡으면 될 것 같고. 일단 재밌네요. 뭐 그냥 재밌는 시도인 것 같고요. 제가 좀 뻐꾸기 소리를 듣고 싶어서 검색해서 틀어놨는데 저게 진짜 자연 숲속의 소리인지 아니면 만든 건지 약간 헷갈리는 게 진짜겠죠? 아무튼 이상입니다. 이상이고 참 봄풍경, 제주도로 간 그 보사노바 봄풍경은 이제 저도 시간은 많이 걸리지만은 그 바뀌는 과정이 마음에 들었고 또 어렵지 않고, 시간은 많이 걸리지만 어려운 건 아니에요. 어려운 건 아닌데 이거를 눈 쌓인 풍경으로 바꾼다라는 것은 디테일하게 바꿀 게 너무 많아지는구나 하는 걸 깨달으면서 안 하기로 했습니다. 딱 하나. 자, 써니.